건물주가 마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막 생각하는 것처럼 아름답지만은 않아요. 인생 나락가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끝이 이제 사채까지 가잖아요. 1금융이 바보가 아니에요. 주라는 거는 어쨌든 새로운 직업이 생기는 거예요.
요즘 어린애들이 건물주가 꿈이라고 할 만큼 건물주에 대한 환상이 되게 크잖아요.
요즘 어린이들 꿈 유튜버 아니에요?
건물주 아닌가요?
아, 건물주인가?
그래서 저는 항상 궁금한 게 건물주가 되면은 정말 인생이 필까? 유토피아일까? 건물주의 입장으로서는 좀 어때요?
저를 4년 동안 지켜봤잖아요. 어때 보이세요?
너무 행복해 보여요.
행복합니다. 건물주가 되면은 행복한데 반대로 힘든 부분도 있어요. 여러분, 건물주가 되면은 인생이 뭔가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고 이제 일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럴 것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 대출 받으려면은 직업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본업을 그만둘 수도 없고, 건물주라는 거는 어쨌든 새로운 직업이 생기는 거예요. 건물도 소모품이에요. 소모품이다 보니까 관리라는 걸 해줘야 돼요. 첫 번째 시설물 관리, 두 번째 임차인이 들어갔을 때는 임대 관리도 해줘야 돼요. 가만히 있는다고 임차인들이 돈을 그냥 따박따박 넣어주면 참 좋은데 아닌 분들도 꽤 있거든요. 그때그때마다 세금 계산서도 발행을 해줘야 되고, 임대료가 미납됐을 때 그거를 또 독촉해서 받아야 되고, 그리고 혹은 임차인이 나간대, 그럼 새로운 임차를 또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임차 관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갖고 있다 보면은 건물과 토지에 대한 세금도 나와요. 소유하고 있는 재산세, 그리고 건물에서 세가 들어오게 되면 이것도 소득이잖아요. 이거에 대한 세금, 세금적인 것도 알아야 되고, 관리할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걸 모르고 일반 사람들은 건물 갖고 있으면 돈이 따박따박 들어오는 줄 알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 좋겠다, 뭐 놀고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건물주도 하는 일이 많습니다.
생각보다 알아야 될 게 엄청 많네요.
그럼요. 왜냐면 건물이라는 것 자체가 지역마다 편차는 있겠지만 액수가 그래도 꽤 되잖아요. 돈이 좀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관리해줘야 될 것들, 그리고 세금적인 부분, 그 다음에 수입적인 부분이 단위가 커지기 때문에 더 전문적으로 잘 알고 있어야 되죠. 그리고 그에 맞는 전문가들이 포진이 돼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수입이 들어왔어, 혹은 갖고 있을 때 재산세 같은 건데 이거 정리해줄 세무사 필요하죠. 그리고 건물을 내가 직접 관리할 거 아니면은 관리를 해줄 관리장님이 있어야 되고, 건물에 임차가 나간다 혹은 새로 받아야 된다, 그럴 때 이제 부동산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건물이라는 게 대출을 안 받고 사면 좋은데 대출 안 받고 산 건물이 거의 없어요, 사실. 대출이 또 2년 또는 3년마다 만기가 돌아와요. 그때그때마다 그 대출을 일으킬 은행 지점장님도 알아야 되고, 전문가들이 주변에 포진이 돼 있다고 하면은 그래도 괜찮죠.
결론적으로 저희가 하는 게 지금 value up 투자잖아요.
맞아요.
사실 거기에 대출이 되게 많이 끼잖아요. 항상 대출에 대한 그 안 좋은 인식이 있어요. 대출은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대출 많으면 안 좋아요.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대출을 받는 거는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그래서 막 인생 나락가는 사람들 보면은 대부분 끝이 이제 사채까지 가잖아요. 근데 부동산 할 때는 대부분들 자기 시드머니하고 감당할 수 있는 이자, 그거를 생각해서 대부분 1금융에서 대출을 받거든요. 우리나라 5대 은행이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소득 수준은 안 되고 상황이 별로이신 분한테 함부로 대출해 주지 않아요. 80% 70%라고 하더라도 감당이 가능하니까 이자 내는 거를 1년치를 다 모아놓고 하는데 뭐가 문제예요?
대출 많이 받으면 수익률이 조금 많이 떨어지지 않나요?
원래 건물에서 나오는 수익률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건물에서 나오는 수익률이 3%다 받았는데 금리가 3.6%다.
혹은 4%다 이러면은 대출을 많이 받을수록 손해겠죠. 그럴 때 이제 대출 비율을 줄여야 되는데 수익률이 한 4%가 나와. 근데 대출 이자가 3%야. 그러면은 대출을 많이 받으면 오히려 수익률이 높아지죠. 그런 값이라고 볼 수 있어서 건물에서 나오는 수익률 대비 대출 받는 비율은 잘 조절을 해야 돼요. 그리고 금리는요, 코로나 시절 때만 2% 금리, 1.9% 금리, 1.5% 금리 이런 금리도 있었거든요. 그리고 고금리가 됐을 때 7% 금리도 있었어요. 근데 평균적으로 놓고 봤을 때 4% 금리라고 생각을 하면 딱 편해요. 오를 위에도 있고 밑에도 있잖아요. 중간값 4%다. 그냥 건물 사면 이자는 내가 비록 지금 3%를 내고 있지만 그걸 4%라고 생각을 하고 건물을 사야지 마음이 편하죠. 그리고 건물을 짓는다는 거는 말 그대로 진짜 예술 행위를 하는 거예요. 땅을 처음에 싸게 매입해야 되죠. 급매 잡는 거 진짜 어렵거든요. 그리고 그 땅 잡아서 명도 다 시키고 철거 다 하고 땅에 맞게 그 동네에 맞게 멋지게 건물을 설계해서 실제로 짓고 임차인 맞추고 수익 맞추고 그렇게 해서 월세 받아서 이자 내고도 그냥 수익이 남으면 강남에 안전자산 갖고 있는 거, 전 이거만큼 좋은 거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말로 들었을 때는 정말 단순해 보이는데 혼자 하려니까 대출도 받아야 되고 은행도 알아야 되고 철거도 알아야 되고 뭐 시공사도 알아봐야 되고 이걸 혼자 어떻게 다 감당을 할 수 있을까요?
어려우시면 저를 찾아오십시오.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 꿈이 그거잖아요. 강남에 아파트 갖는 거, 그리고 강남에 건물 갖는 거. 물론 성수동도 좋고 용산도 좋고 마포도 좋고 다 좋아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갖고 싶어 하는 건 강남이거든요. 강남에서 입지에 따라서 되어 있는 거 사는 것도 좋지만 어쨌든 새로 짓는다는 거는 말 그대로 도매하는 거잖아요. 도매하는 거기 때문에 새로 짓는 거는 남으니까 무조건 신축 사업을 하는 거예요. 뭐 요즘 공사비도 올랐고 금리도 많이 올라서 조금 그렇긴 했는데 금리 많이 내려왔어요. 근데 공사비는 내려가지 않아요. 그 공사비가 계속 이어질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최근 한 1년 동안 새로운 신규 현장이 많이 안 열렸거든요. 저는 이때가 오히려 또 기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남들이 안 할 때, 남들이 기피할 때 시장에 들어가서 선점을 하고, 그래서 시장이 또 좋아지면은 사람들이 몰릴 때 팔고 나오고, 뭐 너무 단순한 거 아닌가요? 하이엔드 아파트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런 것까지 가지신 분들을 보면은 다음으로 또 갈아탈 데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분들의 끝은 결국에는 건물이에요. 그리고 그 중에 신축 사업, 리모델링 사업 이런 거는 끝판왕 중에 왕이다.
대표님이 이때까지 만나본 고객님들 중에서 올 현금으로 사신 분들이 있으세요?
오, 있어요. 5분 안 되시는 것 같아요.
그때 가격이 어느 정도 됐던 거예요?
150억, 200억, 300억 이런 분들이 대출 없이 사는 분 봤어요.
그런 분들은 뭐 하시는 분들?
이분들은 그 갖고 있는 돈 전부가 아니고 훨씬 더 많겠죠. 그 중에 일부 돈 가지고 이제 그걸 하셨는데, 그런 분들은 뭐 은행에 이자 나가고 이런 건 없지만 어쨌든 관리는 똑같이 해야 된다는 거. 근데 대부분 건물 갖고 계시면은 조그만 꼬마 빌딩은 직접 관리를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중형 빌딩 넘어가면은 사람을 쓰죠. 관리 업체도 쓰고요.
무턱대고 이렇게 건물을 샀다가 힘들어진 케이스 들으신 적 있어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지금 아까 말했던 관리 부분이 전혀 안 돼가지고 시설 관리, 임대 관리 이런 것들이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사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큰일 난 게 아니고 몸으로 배우면 돼요. 돈으로 때우는 거죠. 잃어보면서 배우는 거예요. 원래 인생은 잃으면서 상황이 급해지면은 주변에서 사람을 찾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면 해결이 또 돼요. 그렇게 몸으로 돈을 잃어가면서 좀 배우는 케이스도 있는데, 그것도 저는 괜찮은 시도라고 생각을 해요. 몸으로 배웠으니까 절대 잊어버리지 않거든요.
되게 많이 알아야 되고 공부도 진짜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하면 좀 빌딩 투자를 배울 수 있을까요? 그런 정보들을 사실 돈 주고 배워야 되는 거잖아요.
아, 근데 요새는 유튜브가 너무 이렇게 활성화돼 있잖아요. 요즘 세상이 그렇게 정보가 없는 시대가 아니잖아요. 고민하지 마세요. 책 사서 읽지 마시고 저희 유튜브 빌딩진영쌤 처음부터 정주행 하시면 됩니다. 정답입니다, 그게. 근데 우리 거 채널 보면 제가 최대한 쉽게 얘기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경험한 걸 얘기를 했고, 그리고 경험 중인 거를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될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게 정 봐도 이해가 안 간다, 저희를 찾아오십시오. 저희 찾아오시면 됩니다. 나중에 저희가 강의를 열겠습니다. 강의 한번 오십시오.
<laughs> 그 대답을 원했습니다.
네. 그리고 건물주라고 하면은 이제 뭐 다들 행복해 보이시겠지만 행복합니다. 행복한 고민이죠, 사실. 왜냐면 뭐 월세도 월세고 세금도 세금이지만 그만큼 자산이라는 게 생겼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솔직히 집 한 채 갖고 있으면, 아파트 번듯한 거 한 채 갖고 있어도 자랑인데, 그걸 뛰어넘어서 건물까지 갖고 있으면 배부른 고민 아니에요? 저는 굉장히 행복한 고민이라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아무나 누구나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왜냐면 열심히 살아오신 분들의 결과값이잖아요, 이거는. 그리고 방금 말했다시피 공부 굉장히 많이 해야 되거든요. 건물을 소유했다는 거는 공부를 하신 분들의 결과값인 거고요. 덥석 그냥 멀리서 바라봤을 때 그냥 건물주 놀고 먹네 이런 시선으로만 바라보면 안 되고, 열심히 그 건물을 사기 위해서 알아보고 돈을 모았던 사람들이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런 분들은 이미 몇 년 전부터 공부가 다 끝나 있어요. 시장 상황에도 굉장히 밝고 금융에도 되게 밝고 리스크 대비들 항상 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본업들을 보면은 대부분들 전문직 계신 분들 많고 평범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기는 한데, 이런 분야에서 공부 되게 많이 하세요. 커뮤니티 모임 가보면은 좋은 정보 주고받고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하고요. 건물을 매입할 때 반드시 옆에 두어야 될 전문가 집단 5개만 딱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건물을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부동산. 그리고 두 번째, 대출을 잘 해줄 수 있는 은행 지점장님. 세 번째, 건물을 실제로 설계해 줄 수 있는, 개수선을 하든 신축을 하든 설계를 잘 해줄 수 있는 건축사님. 그리고 그 설계대로 공사를 잘 해줄 수 있는 시공사. 마지막으로 임대차를 또 잘 놔줄 수 있는 부동산. 이렇게 5군데만 끼고 있으면은 리스크는 최대한 줄일 겁니다. 그리고 그냥 무턱대고 돈 있다고 그냥 덜컥 하시면 안 되고, 알아야 될 것들 충분히 공부하시고 전문가를 옆에 다 포진을 시켜놓고 그러고 저지르세요. 처음이신 분들은 전문가 조언 좀 많이 들으시고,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경험 있으신 분들은 갈아타기 또 잘 하셔가지고 더 크고 좋은 입지의 건물로 갈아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오늘도 건물주가 되기 위해서 하루를 열심히 살아가고 계시는 모든 분들 파이팅입니다.